네, 안녕하세요. 안전한 자산관리 전문 아메리츠 에셋의 대표 어드바이저로 있는 켄 최라고 합니다. 2022년 10월 10일 주간 경제 동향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지부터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주간 경제 동향 시간에 나눠드리는 내용은 투자 자문이 아니고 교육과 정보 제공 차원에서 나눠드린다는 점 공지드립니다. 이번 주는 이제 어닝 시즌이 본격화되기 때문에 그 부분 좀 같이 살펴보고요. 계속 우리가 지속적으로 살펴보고 있는 팀이죠. 인플레이션하고 연준의 금리 인상 행보 같이 좀 추가적으로 살펴보고요. 이번 주에 있는 주요 데이터 순으로 이렇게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닝 시즌 3분기 결과에 대해서 이제 실적에 대해서 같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실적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번 주에는 JP모건이나 모건스탠리, 뱅크 오브 아메리카 등등 주요 은행들의 실적 발표가 있고요. Financial 이외, 섹터 이외에 이제 델타 에어가 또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들 섹터들이 지난 3분기 동안에 어떤 실적을 냈고 앞으로 어떻게 내다보는지에 대해서 이제 투자자들이 관심 있게 지켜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마켓이 여전히 계속 volatile할 수 있다, 변동성이 높을 수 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다시피 지난 2분기 실적 발표 때도 사실은 earning estimate를 많이들 애널리스트들이 하향 조정을 했잖아요. 근데 그 부분이 여전히 뭐 충분히 필요한 적정 수준으로 실제 경기를 반영하는 수준으로 하향 조정되지 않았다라는 의견이 대부분이고, 그래서 이번 3분기 실적 보고 때는 훨씬 더 많은 폭으로 실적 estimate를 이제 하향 조정될 확률이 높다, 이렇게 지금 얘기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예상치보다 한 10%에서 15% 정도 추가적으로 하향 조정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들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일부 이미 어닝을 발표한 회사들이 있었는데, 뭐 AMD 같은 데도 어닝을 발표했었는데 사실은 그 실적이 하향 조정되면서 주가가 한 20%씩 빠지는 그런 경험들을 한 주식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부터 본격화되는 어닝 발표와 관련해서도 실제로 3분기 실적도 실적이지만 4분기와 내년도 실적 전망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 있는지, 그리고 하향 조정폭이 어떤지 이런 것들에 따라서 상당히 변동성이 높을 수 있는 그런 한 주고 앞으로의 어닝 시즌이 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사실 이렇게 부정적으로 예상하고 있던 부분이 뭐 새로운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까지 마켓이 내려온 거가 과연 어느 정도 이런 부정적인 어닝 전망을 반영한 것인가, 이 부분은 좀 두고 봐야겠죠. 이미 상당 부분 price in 됐다고 볼 수도 있고 그렇지 않다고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실제로 시장이 어떻게 반응할지는 뭐 정확하게는 알 수 없겠죠. 그래서 이 부분과 관련해서 아무튼 주목을 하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 관련해서는 대체적으로 지금까지 뭐 고점을 형성한 게 아니냐, 뭐 이렇게 의견들이 많이 나오고 있었는데 이번 주에 중요한 인플레이션 데이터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수요일에는 Producer Price Index PPI가 예정이 되어 있고 목요일에는 이제 Consumer Price Index CPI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연준이 계속 금리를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지난주 non-farm payroll number에서 보셔서 알 수 있듯이 사실은 노동시장, 고용시장은 아직도 양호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비교적 경제가 연준의 고강도 금리 인상 정책에도 불구하고 잘 버텨내고 있다. 뭐 이렇게들 풀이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연준이 최근까지 이어왔던 금리 인상 행보를 지속할 가능성이 높다. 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어쨌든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연준의 금리 정책이 바뀌는 거는 사실은 인플레이션 데이터 자체에 기인할 것이기 때문에 고용시장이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그 이유도 크고, 그래서 인플레이션 데이터는 이번 주에 상당히 중요한 데이터가 될 것 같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인플레이션 데이터가 눈에 띄게 긍정적으로 나오지 않으면 연준의 입장에서는 금리 인상 행보를 바꿀 이유가 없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관련 데이터가 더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연준도 몇 달 정도의 계속된 그 인플레이션이 내려가는 그런 데이터를 몇 달 정도는 최소한 봐야지 지금까지 갖고 있던 hawkish stance의 변화가 있을 수 있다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아무튼 마켓이 이번 주에 주목할 그런 데이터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economy가 이제 slow down하는 그런 데이터들은 나오고 있지만 그것들이 연준의 지금 정책을 바꿀 만한 그런 수준은 아니다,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 아무튼 생산자 물가지수도 그렇고 소비자 물가지수도 그렇고 실제로 연준의 금리 인상이 물가 안정에 어느 정도 기여했는지 이 부분이 이제 주된 관심사일 것 같습니다. 계속 연장선 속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요즘 아마 Fed 그 피봇에 대해서 얘기하는 그런 이런 표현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피봇이라는 건 결국은 정책이 달라진다는 의미인데 연준이 지금까지 보여줬던 그런 금리 인상 행보에 변화가 있을 것인가, 뭐 이 부분에 대한 논의겠죠. 그래서 아마 Financial News에서 이런 표현들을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근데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아직 연준의 정책이 바뀔 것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short-term으로는. 말씀드렸듯이 지난주 non-farm payroll number도 예상치와 근접하게 나왔고 실제로 금리를 큰 폭으로 계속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고용시장의 부정적인 영향이 아직 나타나진 않고 있고, 물론 이게 lagging 데이터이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그런 영향이 없기 때문에 연준의 입장에서는 특별히 정책을 바꿀 이유가 없다. 인플레이션 넘버가 특별히 더 낮아지는 그런 모습을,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하지 전까지는 연준의 정책 기조는 바뀔 가능성이 아직은 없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현재 뭐 유엔도 각국의 연준뿐만 아니고 각국의 중앙은행들한테 지금 금리 인상 그 페이스를 좀 슬로우 다운 하라는 그런 요청을 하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전반적으로 자칫 global recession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유엔 입장에서는 지난 2007, 8, 9 때 있었던 Great Financial Crisis라고들 보통 부르죠. 금융위기 때와 COVID 19 때 있었던 슬로우 다운보다 훨씬 더 심한 global recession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금리 인상 행보를 좀 늦추는 것이 좋겠다라는 그런 의견을 냈어요. 그런데 그래서 다른 중앙은행들은 지금 금리 인상 폭을 조금 슬로우 다운할 것이라는 그런 힌트들을 내비치고 있는 상황인데 연준은 아직은 아닙니다. 그래서 연준이 인플레이션을 잡겠다는 확고한 의지를 갖고 있고 recession이 오고 고용시장을 희생을 하는 어느 정도까지 희생을 하는 가능성이 있더라도 인플레이션을 잡는 것을 우선적으로 지금 정책 목표로 잡고 있다라고 여러 차례 확인을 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태에서 연준의 피봇은 아직은 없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주에 나오는 인플레이션 데이터들이 더 중요한 의미를 가질 수 있겠죠. 여기에서 긍정적인 넘버들이 나오면 피봇에 대한 기대가 더 높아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장에. 데이터 일선에서 중요한 데이터들을 보면은 말씀드렸듯이 US 미국의 인플레이션 데이터가 이번 주 수요일 목요일 날 나올 예정이고요. 그게 아마 이번 주간에 시장이 주목할 주요 데이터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수요일에는 지난 연준의 결정의 배경이 되는 FOMC minute이 회의록이 공개가 되고 PPI 넘버가 Wednesday고 CPI 넘버가 목요일에 예정이 돼 있고 그리고 retail sales number도 Thursday인지 Friday인지 아마 예정이 돼 있고요. Friday에 아마 미시건 consumer sentiment가 예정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 데이터 이외에도 몇 가지 중요한 넘버들이 있는데 아마도 시장은 가장 중요하게는 인플레이션 넘버에 주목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FOMC minute도 발표한 내용들이나 어떤 기존의 입장들을 확인하는 그런 내용이 될 것 같고 그래서 실제로 시장이 시장 변동성을 촉발할 수 있는 그런 주요 데이터로는 인플레이션 데이터다. 그리고 어닝 말씀드렸듯이 이번 주부터 본격화되는 어닝 실적 발표와 함께 또 발표되는 guidance나 그 revision들에 따라서 시장이 또 변동성이 높을 수 있는 한 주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경제 동향은 여기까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